베이비복스 걸그룹이 이십삼 년 만에 단독 콘서트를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베이비복스란 상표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정말 재밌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어, 주식회사 케이타이거즈란 곳하고 그 다음에 주식회사 디알뮤직에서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베이비복스란 이름에 대해서 상표를 신청을 했어요. 주식회사 디알뮤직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출원하셨고, 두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에 주식회사 케이타이거즈가 출원을 하셨는데, 현재 소속사는 베비복스 컴퍼니라고 하고, 대표자 보시면 보이세요? 심은진입니다. 이 멤버들 중 한 분이 대표자라는 거죠. 베이비복스란 이름으로 활동을 하는데 뭔가 좀 고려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. 어, 팬분들께서 이렇게 심은진님한테 이런 일이 있는데 알고 계시냐라고 여쭤봐 주시고 뭐 별 문제가 없으면 좋겠고요. 어, 베이비복스 멤버분들도 좋은 소식 그리고 앞으로 활동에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